2023년 9월 19일 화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3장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국을 모아들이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아멘. 심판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것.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에 내가 만국을 모아들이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만국은 선민을 핍박하는 선민의 원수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의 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는 날을 가리킨다면 만국은 바벨론을 비롯하여 이스라엘 멸망 당시 그들을 비웃었거나 약탈하였거나 온갖 모욕을 주었던 나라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언급된 여호와의 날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악인들, 악한 세상을 철저히 심판하시는 종말론적인 심판날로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따라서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께서 최종적인 심판을 단행하는 자리를 상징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심판 혹은 하나님의 판결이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 심판의 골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선민 이스라엘만 아니라 신약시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입은 성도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심판의 대상인 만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며 죄와 사망 권세로 온갖 사악한 일을 자행하던 사탄과 그 수하의 악의 세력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다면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를 심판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의 유익을 위함입니다.
모든 인간, 특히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성도는 이 세상에서 사탄의 핍박으로 인하여 날마다 신음하고 있습니다. 때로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지기도 하고 절망과 고통의 극한을 견뎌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그 대적들에게 압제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유하게 하시고 그들에게는 온전한 구원과 평강과 희락을 주심으로 온전한 회복을 이루실 것이지만 그 원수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모으셔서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또한 그 사탄의 세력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아 완전히 멸하심으로 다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는 그처럼 사악하고 잔인한 악의 세력으로부터 영원한 자유를 얻고 모든 질고와 슬픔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우리를 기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얼마나 기쁜 일, 감사한 일이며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일입니까? 성경은 이 최후 심판대를 백보좌 심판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녕 하나님께서는 종말론적인 여호와의 날에 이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핍박하는 모든 악한 사탄의 세력을 여호사밧 골짜기, 곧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대로 모으시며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완전하고도 영원한 구원을 베푸실 것입니다. 과거 하나님께서는 400년이 넘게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였던 애굽 사람들, 그들의 힘과 권세를 상징하는 온 애굽 군대를 홍해 앞에 집결시켜 홍해 한가운데 몰살시킴으로 대적들, 압제자들에게는 파멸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완전한 자유와 해방, 구원을 선사하셨습니다. 그날의 선민들이 얼마나 큰 감격과 감사에 젖어들었겠습니까? 그들은 누가 떠밀지 않았음에도 자원함으로 감사와 감격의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장차 종말론적 여호와의 날에도 만국, 곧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원수인 모든 사탄의 세력을 심판하며 멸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참되고도 영원한 자유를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모두는 이러한 구원과 승리, 참 자유를 누릴 자입니다. 감사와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자입니다. 선한 삶, 의로운 삶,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다니엘 7장 21절과 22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아멘.